아, 이쁘다. 진짜.
그렇죠. 소미 보면서 그렇지. 그렇죠. 좋아요. 지금 잘하고 계세요? 좋아요. 정면도 한번 보시고.
서로 왜 이렇게 정색해?
어, 좋아요. 아니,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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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 상태에서 잠깐만요. 잠깐만요. 엄마가 몸을 조금 이렇게 더 돌려주셔야 되세요. 그렇죠. 그러면서 네, 좋아요. 잠깐만요. 아빠 조금 떨어지세요. 너무 너무 네, 됐어요. 좋아요. 잠깐만요. 엄마를 보고 계세요. 라랄랄라. 자연스럽게 걸어오세요. 하나, 둘, 그렇죠. 모델, 네, 그렇죠. 안 돼! 라랄랄라.
소미야, 소미야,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잠깐만요. 그렇죠. 잠깐만요. 이번에 정면 한번 보시고. 랄라,
소미야,
랄랄랄라. 좋아요. 그렇지! 됐어.
아,
어, 너무 힘들다.
굳었어.
얼었는데요, 소미.
얼음? 얼음?
준비가 좀 되셨나요? 네. 한 분 준비되셨고요. 네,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지금부터 이 사랑스러운 소미공주님의 돌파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본격적으로 돌잡이를 시작하기 전에 네, 소미의 지난 일 년간 성장 과정을 담은 영상을 아버님, 어머님이 직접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영상 시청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이렇게 예쁘고 건강하게 잘 키워준 아버님, 어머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조금 전 영상으로 봤던 우리 공주님과 가족분들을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입장해주세요.
그래도 주저앉지 않고 잘 걷네. 어, 잘 걷네.
네, 앞으로 모셨으니 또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도 먼 걸음 오시느라 고생하신 내빈 여러분들께 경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경례. 네, 저희 바로 다음 어? 네. <laughs> 네, 바로 진행하는 다음 순서로 생일 축하 노래를 한번 불러볼 건데요. 네, 초에 불 점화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명 넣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어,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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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동시에 한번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네, 저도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바로 이어지는 다음 순서, 우리 양가 할아버님들의 덕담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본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신 만큼 우리 할아버님도 준비를 잘 해주셨겠죠. 친할아버님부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주 자랑은 어, 돈 주고도 안 됩니다. 근데 뭐 여기서 뭐 돈도 안 되고 하는 자랑이니까 얼마든지 하겠습니다. 이제 소미의 이름이 어, 아름다울, 아, 그러니까, 어, 이을소의 아름다울 미인데, 아, 어, 아름다울 미인데, 요거는 아, 어, 착한 아름다운 게 중요한 거니까. 어, 이 아름답다는 속에는 어, 이 겉과 속이 어, 다 조화롭게 엘레강스하다는 이런 뜻이 있겠죠. 그래서 먼저, 아이고 자네요. <laughs> 우리 겉모습은 우리가 얘기 안 해더라도 벌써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이쁠지. 그런 예가 이제 어, 얼마 전에 봤는데, 어, 신문을 보니까, 며칠 전에 신문을 보니까, 어, 브룩실즈가 한 살 전에 이미, 어, 저기 그 비누 광고 모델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어렸을 때 이쁜 애가 커서도 이쁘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미도 커서도 아주 이쁜 숙녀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속, 속은 얘가 하는 행동을 보면은 어, 조심성이 있고 어디에 가더라도 자기가 위치가 어딘지 잘 알더라고요. 어디에 누가 붙어야지 자기가 살아남을 수 있는 걸 알아요. 한 양쪽 할머니한테 등짝으로 붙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일 중요한 거, 어디서 뭘 보더라도 호기심 있게 열심히 바라보는 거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앞으로 얘가 어, 지식과 어, 그 다음에 그, 어, 뭐라 그래야 되나, 그 여러 가지 관찰력에 의해서 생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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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찰력 이런 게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런 거 보면은 앞으로 어, 이 소미가 좋은 숙녀로, 엘레강스한 숙녀로 자랄 것이라고, 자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소미를 사랑하고 소미에 있어 죽어가는 할아버지의 얘기였습니다. 한마디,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소미 포에버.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돈 어르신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laughs>
그 예쁜 손자 소미야, 건강하고 밝고 예쁘게 잘 커줘서 너무너무 고맙다. 그제 태어난 것 같은데 벌써 일 년이나 세월이 지났구나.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쁘고 저, 저 특히 저, 저 소미를 그동안 잘 케어해준 저 승훈이, 시온이 고맙고 앞으로도 소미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기 바란다. 그리고 저 이제 양가 할머니들의 저 사랑으로 우리 저 소미가 건강히 잘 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기회에 감사드립니다. 두 분에게. 그 마지막으로 저 짧게 할게요. 저 미스토아 저 신소미 회장님이라고 저는 부르는데요. 저 앞으로 저 미스토아가 좀 사업이 좀 대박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소미 화이팅!
한 자리만 할아버지가 해줄게. 네, 우리 두 할아버님의 말씀이 네, 너무 좋은. 하나님의
오빠 이거 어떻게 했더라? 어떻게 눕히지? 응. 이건가?
좀 준비하셨는데요. 많은 고심 끝에 문제 출제를 직접 해주셨어요. 이 문제를 마치면 또 소정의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하시는데 미리 공개를 좀 해드리자면 요겁니다. 네, 안에 금액을 공개하실 건가요? 네, 비공개로, 비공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첫 번째 문제 바로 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어, 거의 정답을 독점으로 가져가셨는데 친할머님이시죠?
공주님 일어나세요.
어떡해.
일어나실 시간입니다.
깨우면 울겠죠? 응, 그럴 것 같아요. 소미야, 깼어? 다시 자?
잔, 자는데?
아이고, 그러지. 아이고, 그러지. 가자, 가자, 가자.
너무 자고 싶은데.
잠깐만 깨서 우리 소미야, 가자. 과자를 좀 줘라.
진행해도 될까요? 네. 네. 돌잡이 용품 먼저 그래도 설명을 짧게 드릴게요. 빠르게.
흔들어 주셔도 되세요. 아니, 아니, 물건, 물건 자꾸 물건 흔들어 주셔도.
잡아봐. 잡아봐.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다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소미가 잡아봐. 이거 저, 저, 소미 뭐 할래?
잡아라.
잡아봐. 자, 소미가 골라봐.
잡아봐.
뭐 할까?
잡아봐.
얘도 할까? 얘도? 얘가 또 옆에도 있다. 돈도 있고, 여기도 있고, 다 있어.
축구공도 홍보해, 축구공.
자, 조금만 기다려주시죠. 관심 받기 시작했어요.
소미가 지금 일도 관심이 없는데.
알아, 알아. 어, 소미야, 할머니 한 개 줘.
잡아봐.
가서 한 개 줘봐.
할머니 주세요.
잡아봐.
할머니 한 개 줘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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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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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들어.
어, 아니야.
들어봐. 들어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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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어.
뭐야?
옆에.
뭔데?
아니야, 아니야. 옆에야. 옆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들었다 놨다 하네요.
뭐야, 뭐야, 뭐야.
좋아요. 저 잠깐 보세요. 인증샷 찍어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소미야.
그래도 지금 자다 일어났지만 그래도 잘 해줘서 너무 고맙고 모든 걸 다 준비해준 저희 와이프 지원이가 오늘 이거 준비하느라고 진짜 며칠 동안 <laughs> 고생 많이 했는데 영상 편집까지 다 했거든요. 그래서 고생 많이 했는데 진짜 너무 그래도 찾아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열심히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고?
아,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거기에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하나 찍을게요, 그냥. 어. 요거 반지 왼 오른손에 하나 껴주세요. 여자는 여자네. 액세서리 좋아하는 거 보니까 여자는 여자야.
아예.
아, 뭐 진짜 이제 확인하는 거야?
네. 엄마 줄까 말고 엄마 줄까 봐. 연필 좀 연필 좀.
아유.
알겠어요.